아, 으, 아, 아, 으, 아, 아, 아.
자, 오늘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프라이빗 서머 헤이즈가 아니라 레줄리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무려 천구백칠십이 년 만에 돌아온 브롤 스타즈. 자, 일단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. 브롤 이번에 시즌이 바뀌었죠? 이번에 특공대 콜레트? 이거를 이 챌린지를 깨면 준다고 합니다. 네. 모드는 이번에 새로 나온 롤 짝퉁 모드. 자, 그럼 일단 시작하기 전에 우리 벚꽃님, 네, 제 편집자입니다.
네.
시림프님이에요. 네, 이터널 리턴 지금 바로 다운로드, 네, 무조건 하시고요. 그냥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. 이번이 처음일 거니까.
예.
와와와와와 침판찌니 파나니 와와와.
와우.
뭐야 이게?
오케이, 오케이.
최고를 보여주지.
오른쪽.
왼쪽. 난 왼쪽이고 넌 오른쪽이네. 오호.
와, 오케이, 개맛있다.
음, 미친놈. 뭐? 원숭이 한 마리를 조심하라고?
뭐지?
네, 미코는 위험합니다.
나 게임 끝났는데?
헤헤, 옆으로, 옆으로. 아이씨, 저걸 라인을 저렇게 꼬아서 가냐.
아, 나는 왼쪽이 좋아, 이 새끼야, 어? 랄랄랄랄랄랄랄.
이겼다.
초반은 백도는 언제나 옳지.
이게 우리야.
아니야, 초반, 초반도 훨씬 세.
Nice good, nice, I'm star player.
초반이 훨씬 세.
Oh my god, 오, 신화. <gasps> 좆도 쓸모없는 윌로우 스킨. 아, 너무 힘들어. 잡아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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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못 봤는데 뒤질 듯.
게임 끝.
여기서 잠깐! 이번 영상에 몬스트로 미코 스킨을 원해요 라는 내용의 댓글을 작성한 후 구독과 좋아요를 한 후 그것을 사진으로 캡처해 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총 두 분께 몬스트로 미코 스킨을 드립니다.
오케이, 상대, 오,
어, 드디어 얻었다. 아. 자, 힘들게 얻은 거 한번 써봐야겠죠. 가보자구. 아, 망했네.
아, 으, 아, 아, 으, 아, 아, 아.
아이씨. 깔끔했죠? 아, 참. 깔끔하죠. 오우씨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아마 다음 영상은 이터널 리턴일 듯 하네요. 자, 그럼 이만!